박종근 전 특수전사령관 윤집권 초부터 장기 집권 목표로 계엄을 기획했다는 증언을 했다. 내란특검 출범, 계엄 선포 동기부터 원점 수사하라.
실제 쿠데타를 하고 장기 독재하지 않고 그냥 내려온 사람은 전 세계 아무도 없어요. 쿠데타가 실패해서 사형당하는 경우는 있어도 친위 쿠데타든 쿠데타든 성공했는데 그 새로운 세상은 당신들이 알아서 하시오 하고 내려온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고.
네.
우리나라에도 없었고 전 세계적으로도 없어요. 근데 윤석열은 친위 쿠데타 내란을 일으켜서 성공했다고 치면 그때부터 바로 나는 임기 후에 그냥 내려오겠어 하고 내려온다고? 웃기고 있네.
뭐라카노?
<laughs> 뭐라카노. 뭐라카노. 아, 티케이 출신. 그래서 뭐라카노. 뭐라카노로 끝납니까 이럴 때?
헛소리 작작해라. <laughs> 이런 얘기합니다.
소리 작작해라.
<laughs>
아, 좋았어요. 그러니까 세트를 해봐요. 뭐라카노.
뭐라카노? 헛소리 작작해라.
어, intonation 좋았어요.
<laughs> 네.
자, 그걸로 해줘요 가끔씩.
<laughs>
참고로 고민정 씨는 대구 출신.
네, 대구 출신입니다.
뭐라카노? <laughs> 웃기고 있네 보다 그게 더 좋다.
네.
뭐라카노.
구독 후.